미래통합당 대표 황교안은 20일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우한폐렴 확진자가 폭증하는 상황에 문재인 대통령 등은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일제히 낙관론을 퍼뜨렸다며 이를 빌미로 또 혈세를 쏟아부을 생각은 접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안팎으로부터 정치인의 기본적인 자세가 안 되어 있다는 등 원성이 쏟아지자 다음날 말을 바꾸어 추경을 빙자해 요건에 맞지 않는 일까지 잘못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 지속적으로 지적해 왔다면서 예비비든 추경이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일에 대해 협조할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말과 행동은 정치인으로서 전혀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이에 반해 권영진 대구시장이 브리핑을 통해 대구는 코로나 확산 심각 단계라며 중앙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요청하자 문재인 대통령은 권 시장과 직접 통화해 정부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황 대표의 오락가락하는 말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정부가 WHO 권고사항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로 부르는 것에 반항이라도 하듯이 우한폐렴, 우한폐렴을 외쳐대는 편협성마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구시민, 경북도민에게 입장문을 발표합니다. 우한폐렴, 우한폐렴, 우한폐렴. 중국 전역 방문 외국인 입국 금지는 외쳐대도 신천지에 대해서 정부 방역 업무에 협조해 달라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전광훈의 범투본 광화문 광장 집회도 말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훈련이 전혀 안 된 채 자신의 정치적 욕심만 채우려는 황 대표의 말과 행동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국민들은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